여기 브러쉬 저기.
응?
브러쉬 비춰봐.
어디?
그냥 완전히 막히진 않고요. 저 싱크대에서 물 받아가지고 버리잖아요.
저 올라오네요.
네. 너무 크게 역류해 버리더라고요. 여기 이렇게 꺾어진 부분에서.
그게 물 안 흐르지?
네.
어? 안 흐르지?
응. 이거 베면 되잖아. 어? 이거 베면 되잖아.
아니야, 여기 내 소식이야. 침대 조심해. 물 들어가?
아, 더워. 이거 더워.
약간 길게 잡아줘, 길게. 다리를 이쪽으로 나와. 안 보여.
응?
그 꺾이는 부분 저거. 배관이 깨져가지고 70cm는 파야 될 것 같아.
네, 맞아.
하수구 집수정을 걸어놨는가 봐. 뚜껑 열어. 뚜껑 열어봐.
두 개다?
하나 열고 하나 열어야지. 살살 흔들어봐. <coughs> 뚜껑이 아닌 것 같아. 뭔지.
이게 뭔데? 그러면?
열어, 열어.
잠깐만요.
천천히 안 무너지게. 아, 뭐야.
응? 이야.
으아, 미치겠다.
어떻게?
다 퍼야지 뭐 어떡해 이거. 알았어. 뚜껑 닫아.
여기까지는 살아있잖아. 여기까지 살아있는데 깊단 말이야, 주변에. 다 찌그러졌어. 찌그러져가지고, 찌그러져서 이제 여기서부터 깨졌는데, 여기가 이 자리라고.
잠깐만요, 내가 저기 보여드릴게.
응, 봐봐. 얘도 구멍 완전 뚫렸네. 배관이 완전 찌부됐어. 와, 이 T자인데?
응? 있지?
T자야, T자. 안에 배관 있어 또. 내시경 줘봐.
응?
내시경 줘봐. 자, 집수 좀 드러내고 배관 이렇게 신솔로 깔았습니다. 자, 내시경 넣고 쭉 넣어. 응. 쭉 넣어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됐어. 빼고. 됐어. 됐어, 됐어. 하나 더. 물 봐. 됐어, 오케이.
됐어?
응. 배관이 걸레가 돼가지고 배관 이제 다 했고요. 이제 마지막 통수 테스트. 물 털어놓으셔도 돼요. 털어놓으면서 같이 보내시면 돼요. 아래로 거 틀지마. 어차피 하나만 털어도 돼. 지금부터 해서. 잠궈.
기름하고는 아까 고압으로 다 써가지고 다 된 거예요. 자, 물 또 한번 받으시고 또 하셔야 돼, 몇 번. 자, 마무리. 자, 마무리 했습니다. 마무리.